황사장! 황사장! <laughs> 아이고 황사장. 황사장 왔어? 어? 황사장! 아 황사장! 황사장 이러면 나가린데? 황사장 이러면 우리 계약을 할 수가 없어! Q 잡히나 이거? 안 잡히면 은 슈게 돌리는 게 낫겠는데? 이거 안 잡혀. 슈게 가야 돼. 황사장도 돌리고 있어? 오케이! 어이 황사장. 황사장 잡혔나? 어이 황사장. 황사장님! 황사장님! 예? 안 잡히셨어요? 예. 저격할게. 어 잡혔다. AD 플리즈. 너 요즘 닉네임 까야 되는 거 몰라? 양보 받으려면? I am Viper. AD 플리즈. 도연아 어? 누가 AD 플리즈 I am Viper를 A.D. 플리시 이러는데? 네가 바이퍼면 난킹겐이다 나야 그거. 황 사장 여기 있어? 어? 황 사장. <laughs> 황 사장. 황 <laughs> <laughs> 사장. 황 사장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식사를 접었어? 아황 사장 왔니? 가볼까? 야그거황 <laughs> <권> 사장. <laughs> 아이고황 사장. 황 사장 왔어? <laughs> 황 <왕> 사장 왔어. 멋있어, <laughs> 뭐 <laughs> <써위> 와우! <laughs> <laughs> 너쩌밍 와우가 누군지 알아, 테니라? 자, 킬 먹으러 가자, 친구들. 자, 가볼까? 오 어, 저기 있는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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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샀어. 포션 안 샀어, 포션 안 샀어. 말아주면안 돼. 자 죽이러 가, 죽이러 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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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. 황사장황사장안 돼, 나 이거 집 가야 돼. <laughs> 여기 다 여기 있다, 여기 다 야, 뭐야, 얘. 대지꽁대지꽁대지다꽁대지다 아, 집 가야 될것 같은데. 집 갔다 올게. 그래. 자, 여기서 집 가면 오겠지? 3, 2, 1, 슉. 뭐지? 그걸 혼나야겠지? 응. 아 이렇게 된거 그냥 미드 한번더 들릴게. 돌아가 돌아가. 진짜 먹야야저 카시오피아 꼬리가 왜 이렇게 반들반들하냐? <laughs> 그러긴 하네. 야 뭐야 얘네 뭐다 한타하러 오는데? 죽였다 죽였다. 혼내줘. 나이스. 진짜 집 갔어. 어 이걸 집 가? 그러면 이거 황사장 가서 사이브.. 때 이름인데 이걸 싸워. 어. 어, 방사장. 어, 방사장. 방사장 이러면 나가린데. 방사장 이러면 우리 계약을 할 수가 없어. <laughs> <laughs> 아, 내가 다시 따면 되지. 황사장 황사장! 아 이거 황사장! 황사장! 골드라이 골드라이! 정영동 정영돈급 늪 설치가 좀 매섭긴 하네. <웃음> <웃음> 아니 닉네임 왜 저래 저 사람은? 황사장 뭐 왔어? 너 죄송한 건데? <laughs> 메시메시메시메시메시메시메시메시이 맨스 메시안카라메시 안카라 메시 안카라 메시 안카라 메시 안카라 메시 안카라 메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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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시. 메시. 메시한카라메시메시한왜 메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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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시. 메시? 이렇게 잘해? 의한 칸의 매시 한 칸의 매시 한 칸의 매시 한 한 마리만. 나풀 빼놓게, 나풀 빼놓게. 만화 없어, 근데. 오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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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잘나가는 <달라봤데>? 방사자. 방사 <laughs> <깃고> 있었어. 오, <laughs> 어, 뭐야. 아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어써써 치고, 재채 치고 있어. 화났어. 채팅 <laughs> <재팅> 치고 있다. 화가 <laughs> 많이 나는데? 막아, 녀석이. 아 재미없어 근데 방사장 죽어봐. 야무스 <목소리가> 뭐야? 아왜나네만 매운 거냐고 근데 진짜. 왜널 죽이지? 이렇게 피지컬을 보여준다고. 어 진짜. 오, 진짜. <목소리> <목소리> <방사장, 살살해. 목소리> <방사장, 나> <목소리> 오, 진짜. 오, 살짜 오, 진짜. 오, 살짜 오, 진짜. 오, 진짜. 오, 진짜. 오, 진짜. 오, 진짜. 오, 진사장 생각보다 짜데 어? 오, 어? 오. 어? 버스를 어? 잘못 들어야 돼. 칼리스타가 줄을 내줘야 돼요. 못 잡을 가게. 와, 어디 보고 있어? 어디 보고 있어? 어디 보고 있어? 집중해야지, 친구야 광사장 빨리 와! 광사장 끝내야 돼 우리. 나도웃기지 광사장 트렌드를 좀못 읽네? 광사장 미드업은 끝나. 광사장 라인 모을게 우리. 야포방 없어졌다 이제. 우리 딜량 내기였지? 이판 딜량 내기야? 어허, 이판 딜량 내기 아니야? <laughs> 아! 딜량 내기 가자. 딜량 내기 하자고? 광사장! 딜량 내기 하자고? 광사장! 광사장! 그러지 마! <laughs> 야, 내가 더 높아. <laughs> <laughs> 왕사장, 우리 그런 말 없었잖아. <laughs> 왕사장, 진작 <디렉> 얘기하자고. <laughs> 내 종미보다 잘났어. <laughs>